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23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리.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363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363쪽 10장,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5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에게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함께 읽겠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할렐루야. 네, 잘 오셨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예수의 피라는 제목인데, 본문을 요약하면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큰 대제사장이 되셔서 그 피로 말미암아 휘장을 넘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음을 알려줍니다. 따라서 우리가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는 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19절에서 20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막, 용인에 가면 성막이 있습니다. 한동에 있는 교회에서 그것을 만들어 놨는데 꼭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성막에는 그 3년인가 몇 년 동안 여전도회에서 아침 9시부터 저녁 몇 시까지 모여서 직접 수를 놓은 거예요. 그 휘장에다가 그 지성소에 들어가면은 그 천사들 그림이 이제 있는데 그거를 다 수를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안내하는 그 목사님 말씀은 그 봉사를 하고 그 성막을 짓는데 헌신을 한 사람들이 나중에 다 축복을 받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으로 가로막혀 있었기 때문에 지성소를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지금 성막에 들어가서 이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는데, 지성소는 원래 구약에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고 오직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짓는 휘장이 천이 아니고 매우 크고 두꺼운 것인데, 그 휘장의 크기가 그 두께를 보면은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지성소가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 성경을 기준으로 보면 그 길이가 22m. 보통 우리 아파트나 이런 데 한 층이 한 2m 50, 뭐 3m 뭐 그 아래인데 22m니까 굉장히 높은 거죠. 그리고 넓이는 11m, 두께가 약 8에서 10cm. 예, 그러니까 용인에서는 9.43cm라고 했고, 이제 여러 가지 자료를 보면 이제 8에서 10cm라고 했고, 휘장을 처음에 만들어서 달기 위해서 만드신 정결하게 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제 깨끗한 물에 한번 넣었다가 다시 꺼내서 성소로 옮겨야 하는데, 이는 제사장이 한 300명 가까이 힘을 모아서 옮겨야 할 만큼 엄청나게 크고 무거웠다. 이 300명이라고 하는 건 이제 22m에다 폭이 11m, 그리고 두께가 10cm 가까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다는 거예요. 몇 톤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중앙대학교에서 축제할 때에 그 줄달리기 하는 고싸움하는 뭐 그런 것을 이제 빌려온 거죠. 그 어디 그 향토 문화재인가 뭐 그런 데서 빌려왔는데 그거를 옮기는데요, 수백 명이 달려들어가지고 <laughs> 그 줄달리기 그 두꺼운 거를 옮긴 적이 한 번 있어요. 그러니까 그와 같이 휘장도 무겁다, 크기도 하고 무겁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꺼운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자연적으로 찢어질 가능성은 전혀 없다. 힘이 센 어른들이 달라붙어도 그거 찢어지지 않습니다. 그 두께나 무게, 그래서 몇 톤 되는 그런 트럭 같은 거를 가지고 양쪽에서 당겨도 그게 찢어지지 않는다, 이제 그런 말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숨을 거두실 때 성소와 휘장이 찢어진 사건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너무 놀랍고 큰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19절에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했죠. 그래서 구약에서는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인데 예수님의 피가 죽음으로 그의 몸이 휘장을 찢으셔서 이제 둘로 갈라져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몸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려 할 때 이를 가로막는 모든 장벽을 찢어버리신 것이다. 죄의 담이 가로막혀 있다, 뭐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우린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지성소와 같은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는데, 그것을 이제 은혜의 보좌, 시은좌. 그래서 우리가 지성소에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기 위해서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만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언제든지 가서 기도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언제든지 가서 기도할 수가 있다. 시은좌 법궤 앞에 가서 기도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리게 하신 새로운 살 길이 있는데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의 피로 구원의 생명을 얻는 새로운 살길, 두 번째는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삶의 문제를 찢으시고 닫힌 문을 열게 하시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는 구원의 문제고 하나는 그 문제가 해결되는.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자녀들의 앞길, 또 살길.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빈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 길이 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안 되는 게 있어요. 그때에 우리가 그 길을 열어달라고. 그래서 베드로가 신앙 고백했을 때에 천국 열쇠를 주셨는데, 그 천국 열쇠는 주의 이름으로 모여 두세 사람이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면 천국 문이 열린다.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좀 한국 교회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한 우리 구에만 해도 뭐 한 5천 개가 문을 닫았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 서울시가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숫자적으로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뭐 그래서 전국적으로는 3만 개, 뭐 지금 뭐 3만 5천 개, 뭐 매일 문 닫는 교회가 있다, 뭐 그런 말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것을 돌파할 수 있는 길이 바로 3시간 돌파 기도다. 그래가지고 지금 일요일날, 주일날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그 3시간 돌파 무슨 세미나 같은 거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 이제 그렇게 하려고 3시간 돌파 기도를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저녁 6시서부터 7시까지 기도하고 7시서부터 성경 통독을 하는데, 그러면 1시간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4시 반에 문을 엽니다. 새벽에. 그러니까 4시 반부터 5시 반, 6시 반, 7시까지 기도합니다. 그러면 2시간 반이죠. 근데 저는 이제 차량 운행을 갔다 오니까는 한 2시간이다 생각하면 저녁에 6시서부터 1시간 해서 3시간 정도 기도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가져요. 그래서 다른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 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살 길을 열어주셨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의 믿음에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위해서도 우리가 그 길을 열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의 문제와 고난으로 불안해하지 말고 19절에 우리가 담력을 얻었다. 이 담력의 원어의 의미는 담대함. 어디서 들어봤죠? 우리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너와 함께하고 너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한다. 그 강하다는 말은 스티커, 하나님과 딱 붙어 있는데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담대하다는 것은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해요? 그 문제를 놓고 내가 어떻게 해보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 제가 할 수 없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100% 맡기면 하나님께서 100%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살 길을 열어주셨고 그 다음에 담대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이게 무엇이든지 주의 이름으로 구하면 받으리라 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기도하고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 담력이라고 담대하는 것은 내가 용기를 만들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가 믿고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에서 놋뱀을 보면 산 것처럼 우리가 십자가를 보고 예수의 피로, 그래서 예수의 피를 우리가 이제 보혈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찬송한 것처럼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할렐루야. 21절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의 대제사장이심을 지금 확인하죠. 그래서 구체적인 방법이 22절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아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래서 이게 성막에 들어가면 뭐가 있어요? 번제단이 있습니다. 번제단. 일단 내 생각이 죽어야 돼. 할 수 없다라는 내 생각. 그렇지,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 번제단이요, 내 생각, 내 경험, 이게 죽어야 돼. 예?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물두멍, 물이 있어요. 바다라고 하는 큰 물두멍이 있는데 그 밑에 작은 항아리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갔더니 손을 씻으라고 그러더라고. 손을 씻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깨끗하게 하는 것은 물로 씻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의 뿌림을 받는 것은 물로 씻을 수가 없고 주님의 보혈로, 믿음으로, 할렐루야, 믿음으로 우리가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이 말은 이제 양심이 화인 맞아서 죽었다가 살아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정결함과 거룩함을 갖추어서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갈 자격을 얻었다. 그래서 이것이 끝이 아니고 하나님의 집에 들어갔으니 이제 모든 것이 끝났구나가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하는데, 그것이 22절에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악한 양심이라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뜻으로 분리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유혹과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분리되려는 마음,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마음, 우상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 세상의 욕심의 종이 되고 마귀의 종이 되고, 이 우상숭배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예수의 피로 마음의 뿌림을 받아 거룩하게 된다. 그래서 제사장이 몸을 씻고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는 제사장도 어떻게 해야 돼요? 제물을 바쳐야 돼요. 제사장도 죄인입니다. 예수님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제사장이 되셨기 때문에 죄가 없으시니까는 동물을 뭐 이렇게 바치는 게 없지만 대제사장도 반드시 제물을 바쳐야 돼. 제물을 바치지 않고 죄사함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전에 지성소에 들어가면 죽습니다. 죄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나면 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이제 거룩하게 되고 씻음 받아서 가는데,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마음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이 가치관이 바뀌는 거예요. 가치관이 뭐냐면 어느 게 중요하냐. 이 세상의 가치관은 뭐예요? 많이 갖는 게 중요하고 많이 배운 게 중요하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이 세상의 가치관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예수를 만나고 나서 만나기 전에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버렸노라. 도움이 안 된다는 거야. 내가 세상적인 지식이 믿음에 도움이 안 되고, 내가 세상적인 무슨 뭐 로마 시민권이라든가 뭐 이런 공부한 거라든가 뭐 재산이라든가 이런 게 사실은 신앙생활 하는데 도움이 안 돼서 버렸다는 거야. 여러분, 많이 가진 사람, 많이 배운 사람들이 예수 믿기가 쉽지 않습니다. 항상 자기 생각이 앞서갈 수가 있거든. 가진 게 돈으로 해결하려고 그러잖아. 여러분, 새벽 기도를 어떻게 돈으로 해결하겠어? 어떤 남자 이제 권사님이 장로님이 되시기 전에 새벽 기도 좀 하시죠 그랬더니 사람을 사서 보내겠대. <laughs> 여러분, 사람을 사서 기도를 다른 사람을 대신 보내겠대.
그 기도를 누가 들어주시겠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 그냥 세상적인 거 막 자랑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는 사도 바울은 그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버렸다고 그랬는데, 세상적인 거 막 자랑할 만한 거, 학벌 뭐 이런 것들을, 창피한 얘기지만은 가짜 박사학위가 그렇게 많대잖아요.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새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님을 우리 안에 두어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셨는데, 이 모든 것이 오직 예수의 피로 가능하다. 예수의 피가 있으니까 그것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게 모세의 율법입니다. 입술로는 공경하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두 마음을 품은 자들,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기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두 마음을 품으면 매사에 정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노아의 시대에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죄의 문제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문이 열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늘 문이 열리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예수의 피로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그의 육체라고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사오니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할 때마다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할 때마다 다 받으리라 했사오니 우리가 믿는 자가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예배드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서 죄의 담이 없어졌습니다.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모든 것을 100% 맡기고 100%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